난 나밖에 모르고 넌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난 나밖에 몰랐지. 넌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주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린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또 헤매이네. 우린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또 헤매이네. 난 나밖에 모르고 넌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난 나밖에 몰랐지. 넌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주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린 서로 다시 만날 수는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또 헤매이네. 우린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헤매이네. 가만있어 봐. 이 쌍장구 할 필요 없겠네. 다른 거 신나는 거 또 다른 거 할까? 한 잔에 한번 할까? 한 잔에? 한 잔에 괜찮아? 앵콜. <laughs> 뭔 앵콜을 승질나면서 말하냐? 이쁘게 얘기하지.
응, 강사요. 결혼했지? 그 옆에 각시? 각시? 아니야? 각시 아니야? 혼자야? 각시야. 아니 근데 각시란데 그 각시는 왜 아니라 그래요? 너 인생 잘못 살았다 야. <laughs> 에? 난 저 어디서 많이 보던 박사진이 아니야 혹시? 사진이 맞아? 이런 염병할 사진이 같으냐고 사진이 찢어버리려고 다. <laughs> 아니 얼굴이 왜 이렇게 살쪘어 근데? 빠졌어? 너 머리도 무슨 영구같이 자르고. <laughs> 이렇게 정담도 나누시면서 오늘 토요일이잖아요. 내일 편안하게 쉴 수 있어. 주거니 받거니 건배도 하시면서 한 잔씩 이렇게 찌끄려서 정담 좋은 얘기 많이 하세요. 아셨죠? 자, 한 잔에 한번 하자. 한 잔에. 대신 가만있어봐. 이 춤춰줄 사람이 필요한데 사진아 일어나봐. 사진 일어나봐. 사진아 일어나봐 너. <laughs> 내가 힘들 때 좀 부려먹어야지 안 되겠다. 사진 이리 와봐. 자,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저기, 야, 지랄하고 준비해왔네. 안 시켰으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laughs> 응, 안 시켜도 돼? 이리 올라봐. 나 이뻐졌다고? 원래 이뻐. 그리고 너 <laughs> 이거를 빼고 봐야지. 더 이쁘지? <laughs> 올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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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봐. 응. 한 잔에 춤추지 않니? 한 잔에 못해? 누나가 앞에서 하면 네 할 수 있니? 그럼 따라서 해. 대신 최선을 다해야 된다. 왜냐면 네가 이거 잘해야지 엿을 팔 거거든. 만약에 여기 손님들이 가시면 네가 잘 못하는 거야. 알았지? 사진아. 장구? 그래, 그럼 장구를 쳐봐. <laughs> 아, 이거는 장구가 아니야. 가만있어 봐. 사진아, 이건 장구가 문제가 아니고. 에? 새끼 승질이네. <laughs> 승깔 있어, 승깔. <laughs> 자, 한 잔에 간다. 자, 저. 하. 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어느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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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는 날, 술 취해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세월은 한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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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한 잔에 두 잔에 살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저 하 지 하 하 하 지 하 하 하 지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새우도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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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어우 지집애 일로 와봐. 그냥 가려고? 장구 치면서 노래 한번 해라. 왜냐면 우리 행사 많이 뛰었어? 돈 많이 벌었어? 주머니 빈 주머니로 왔어? 어? 빈 주머니로 왔어? 이래 누나 이런 데 올라면 이렇게 10,000원짜리 하나라도 주고 그래야지. 어? 돈 벌었지. 사진이가 요즘에 잘 나가. 행사. 그렇다고 10,000원밖에 안 주냐? <laughs> 고마워. 사랑해 사진아. 응. 목이 안 좋다고 하니까. <laughs> 아, 나 삥 뜯는데 선수야 진짜. 그래서 저한테 남들이 뭐라고 주냐면 별명을 빨대라고 줘줬어요. 빨아먹는다고. <laughs> 그런 빨대는 안 되는데. 자, 그래도 늦게까지 이렇게 가실 줄 알았더니 이렇게 계셔주니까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너무 고마워서 지치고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거 하나 주시면 돼요. 그거 다. 자, 단장님 뭘 알아서 양쪽이다 근데. 뭘 알아, 알긴? 참나. 어휴. <laughs> 자.
자, 이 장구 소리 들으시면서 마음속에 있는 애환, 속상한 거, 살아가면서 왜 좋은 일만 있겠어요? 그치요? 맘상하고 누구 미워하는 마음 이런 거 장구 소리 속에다 모두 묻어버리시고 돌아가실 땐 기분 좋게 마음 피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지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가자.
해나와 피고 지는 서마을에 철새 따라 찾아온 종각 선생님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리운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구름도 쫓겨가는 서마을에 무엇 하나 왔는가 종각 선생님. 그리움이 별처럼 쌓이는 바닷가에 시름을 달래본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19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리운 종각 선생님 서울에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떠나지 마오.
나 미친년같이 변했지? 괜찮아? <laughs> 우리 나훈아 가수님의 요즘에 유행하는 노래 뭐예요? 테스요? 제가 물이 없어졌네. 물이 어디로 갔지? 네, 물이 없어졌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KBS에 굿모닝 대한민국이라는 정영주 우리 PD님한테 연락을 받았어요. 전화가 왔어요. KBS인데요. KBS 굿모닝 대한민국인데요. 우리 나훈아 가수님 스페셜 뭐를 하시나 봐요. 근데 그 속에 뭐를 좀 넣으려고 하는데 유튜브를 요래요래 뒤지다 보니까 제가 테스 형을 불렀대요. <laughs> 그래서 나보다 더 잘 부르신 분들이 많은데 제가 부끄럽부끄러워 그랬더니 아니래요. 제 목소리가 굉장히 좋은 목소리인가 봐요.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가 보지? 그래가지고 그거를 써도 되냐고, 그 나훈아 가수님 거기 공연하는데 거기다 좀 접목해도 되느냐고. 아이고 당근 말바 빠따주. 그래서 <laughs> 괜찮겠죠? 여러분들 혹시 조금 있으면 나 보기 힘들지도 몰라요. 응. 그게 잘 되면 또 KBS로 갈 줄 알아? 응. 그땐 봐봐라, 씨, 다 죽었어요. <laughs> 자, 우리 나훈아 가수님의 테스형. 근데 목소리가 일주일에 2번씩 6시간씩 막 실방하지, 주말 되면 이렇게 공연하지 이러다 보니까 목소리가 지금 많이 상해 있죠. 여러분들 보기에도 제가 엄청 힘겨워하는 거 보이죠? 원래 나 이런 년 아니거든. 나도 옛날에는 깍거리같이 이쁜 년이었어. <laughs> 이게 자꾸 쓰다 보니까 목이 지금 또 막 그런 거 들고 뛰면서 하다 보니까 목소리가 이래요. 그래도 듣기 싫거나 거북하거나 그러진 않지? 그렇지 않다? 박수 한번 주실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그렇지 않은지 아는지 그냥 여기도 다 가리고 모자 쓰고 눈가리만 땡그랗게 나오면 긴지 아닌지 나 모르잖아. 그래서 인물은 귀비주라는 거예요. 표현을 해줘야 돼요. 맞는지 안 맞는지 아셨죠? 그래서 뭐 제가 잘 부르진 않지만은 우리 테스 형 한번 인사드려볼게요. 이 노래가 그렇게 좋은가 봐. 철학적이잖아요. 어떻게 몇천 년 전에 죽었을지도 모를 우리 소크라테스 그 형한테 물었을까? 아니 그 5만원짜리 나온 그 누구야, 신사임당님도 있을 거고 한석봉이도 있을 거고 이순신 장군도 있고 세종대왕도 있을 텐데 하필이면 너 자신을 알라의 소크라테스냐고. 참, 우리 나훈아 가수님 참 똑띠신 것 같아, 그지요? 응. 아, 그래서 테스 형 이제 저도 이제 배워가는 과정이에요. 이제 지금 부르면 네 번째 불러봅니다. 한번 가겠습니다. 가자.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하태수요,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하태수요, 소크라테스요, 사랑도 왜 이래. 내 자식을 하려면 동네 배꼽 강마를 내가 어찌 알겠어, 모르겠어. 테스요. 저 우리 아버지 산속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샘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보지 못하네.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아프다 세상에 눈물 많은 나에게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요. 가보니까 저도 있던가요 테스요. 아 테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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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테스요. KBS로 팔려갈 만했어요? 괜찮?
앵콜!
<laughs> 앵콜 뭐 힘없이 앵콜.